오늘 제가 기발한 아이템을 또 기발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. 지금 이렇게 대추를 널고 있는데요. 저희 아버지가 무화과나 포포, 밤 그런 거는 넘치면 막 누구 주고 그래요. 근데 대추만큼은 진짜 아끼시는데 고민이 생겼어요. 대추를 이렇게 널고 있는데 자꾸 말려야 되는데 썩는다는 거예요. 날씨가 맨날 비가 왔죠, 요즘에. 썩는다는 이 고민을 갖고 있는데, 저번에 이제 같이 낚시 가던 귀농 후배님이 이 썩지 않게 말릴 수 있는, 자연적으로 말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. 그 방법이 뭐냐? 날씨가 맑을 때는 이렇게 널어놓고, 날씨가 흐릴 때, 비가 오고 할 때, 그때는 냉동실에 싹 집어넣고 얼려라. 그리고 또 얼렸다가 날씨가 좋아지면 꺼내서 널면 된다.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이 귀농 후배님이 시골에 온 지는 3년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. 근데 이런 정보를 저한테 알려주셨어요. 대부분 귀농 후배님들이 인생 선배님들이 많아요. 나이가 저보다 연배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, 이 유익한 정보는 과시하는 게 아니고 서로 공유하는 겁니다. 얼마나 유익한 정보입니까, 그게. 아빠 계속 대추 썩는다고 <laughs> 건조기 사야 된다고 그런 얘기 했는데, 건조기를 필요 없어요. 건조기. 이게 얼마나 좋은 건데, 이 건조기가 자연 건조가 얼마나 좋은 건데요. 날씨 흐리면은 냉동실에 집어넣으면 돼, 아빠. 썩은 거 다 걸러내고. 뭐 아깝다고 이거 먹을 거예요? 썩은 거? 곰팡이도 쓸었는데. 아빠 이거 나중에 먹으려고 못 버리는 거잖아.
버려, 버려.
예? 버려야지. 대추 암만 좋아도 썩은 걸 이렇게 같이 넣으면 어떡해.
버려.
여러분들 이 정보라는 거를 많이 알고 있어야 돼. 시골 살려면은. 이 시골 살던 사람이 저기 뭐야, 돈 이렇게 돈 뭉치 들고 서울 가면은 서울 사람들한테 사기당하죠. 돈 뺏기고 막 너덜로 다 뺏기고 돌아오잖아요. 이 시골도 똑같아요. 아무것도 모르고 서울에서 이제 집 팔고 뭐하고 해가지고 귀농하려고 딱 들어왔는데, 농촌 사람들이 이렇게 봤을 때는 이 사람 분명히 서울 사람이다. 근데 서울에서 집 팔고 딱 온 사람들은, 아, 나 서울 사람 아니에요. 농촌 사람. 이 시골에 살았어요. 암만 이런 말을 해도 이런 정보들, 지식이 없으면 시골 사람들한테 탈탈 털립니다. 제가 주식 비트코인 할 때 얘기 드린 거 아시나 모르겠는데, 한 방에 털리는 거랑 장기적으로 막 30년 동안 야금야금 우려먹으면서 털리는 거랑 틀린 거예요. 그러니까 항상 사기꾼들 조심하셔야 됩니다.